어, 이재명 대통령이 다스리는 나라가 우리나라가 일 년, 이 년, 삼 년, 사 년, 오 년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봅시다. 어, 우리나라는 어, 더 좋아지는지 설마 나빠지는 건 아니겠죠? 자, 일 년 차, 우리나라 일 년 차. 자, 우리, 우리나라 이 년 차. 아, 우리나라 삼 년 차. 자, 우리나라 사 년 차. 자, 우리나라 오 년 차. 어, 여러분들, 나, 나 너무 행복해, 여러분들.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카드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자, 일 년 차에는 Eight of Cup이에요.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그동안 망가뜨린, 윤석열 정부가 다 망가뜨린 것들을 이거를 지금 세우느라 산을 넘어가야 된대요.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계속 열심히 그 윤석열과 김건희가 만든 완전 싸질러 놓은 똥이라고 해야 될까요? <laughs> 싸질러 놓은 똥과 온갖 망가진 것들을 어, 일으켜 세우기 위해서 산을 오르기 시작을 하는데, 와, 이 년 차부터 우리나라 해 뜨는 거 봐요. 우리나라 이렇게 해가 너무 많이 떠서 꽃이 활짝 피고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삼 년 차에는 뭔가 결전을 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, 굉장히 단단한 갑옷을 입은 기사 카드를 보여주는데, 뭔가 이제 나라가 정비가 되고 나라가 단단해지면서 어, 우리나라가 더 강해지는 느낌 많이 들고, 여기 사 년, 오 년 보이세요, 여러분들? Ten of Pentacle이랑 오 년 차가 King of Pentacle이야. 아니, 어떻게 가면 갈수록 이렇게 나라가 부유해지고 강해지죠? 어, 나 너무 행복해요, <laughs> 여러분들 진짜. 어, 이재명 대통령 뽑기 정말 잘했다. 여러분들 카드가 너무 아름다워요. 어. 그리고 돈카드를 마지막에 사 년에 Pentacle, Ten of Pentacle, 마지막에 King of Pentacle까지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나라 갈수록 부강해지고 갈수록 잘 먹고 잘 살게 되는, 어, 정말 나라가 부유해지는, 정말 나라가 발전하고, 어, 성장하는 느낌 너무 많이 듭니다, 여러분들. 아, 정말 너무 마음에, 어, 박수. 자, 이재명 대통령 정말 잘 뽑았다. 아, 정말 정말 잘 뽑았다. 자, 오늘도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. 저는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사항이 있다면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안녕.